안녕하세요. 비피랩 코딩교육연구소 지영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프로그래밍 언어에 이어 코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컴퓨터에게 명령을 할 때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을 배웠죠? 언어의 종류도 배우고 그 언어를 사용하기 위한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까지 배웠어요. 이렇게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한 명령들을 모아놓은 집합을 코드라고 해요. 쉽게 말해서 프로그래밍 언어를 글자라고 한다면 코드는 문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더 나아가 코드를 입력해 컴퓨터가 작동할 수 있게 하는 과정을 코딩이라고 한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에게 어두우면 조명을 켜 라고 명령을 내리려면 코드로 명령을 작성해서 컴퓨터에게 전달하고 컴퓨터는 어두울 때 조명을 켜는 동작을 실행합니다. 따라서 컴퓨터가 명령을 올바르게 인식해 알맞게 실행할 수 있도록 코드를 논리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그렇다면 로봇에게 명령을 내려 가게로 장을 보러 가게 하려면 어떻게 코드를 작성해야 할까요? 한번 코드를 작성하기 위해 알고리즘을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과 같이 로봇이 장애물을 피해 출발점에서 가게까지 도착하도록 알고리즘을 만들어 봅시다. 시작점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아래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아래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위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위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가게 도착. 자, 오늘은 이렇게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리기 전에 코드를 작성하기 위한 알고리즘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나만의 코드를 만들어 명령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